이 그림에서도 보시다시피 이 하얀 격막을 너무 많이 당겨서 상악골 쪽으로 꼬매주게 되면은 일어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양연모 성형외과의 양연모 원장입니다. 오늘은 하안검 지방 재배치 시 안와격막 강화술 이런 말들을 좀 쓰고 있는데요. 안와격막의 해부학적 구조나 수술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말보다 그림이 훨씬 편하실 텐데요. 이 그림에서 보시면 위에 보이는 안구가 있고요. 안구를 밑에서 받치고 있는 하안검, 즉 아래 눈꺼풀이 있지요. 이 아래 눈꺼풀에 노랗게 보이는 안와 지방이 있습니다. 안와 지방을 싸고 있는 요 하얀 막 보이시죠? 영어로 orbital septum, 안와 격막이란 뜻입니다. 구조상 쉽게 말해서 지방을 막아주고 있는 주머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격막 강화술이라는 거는 우선 지방 재배치가 뭔지를 아셔야 되는데, 결막 절개를 통하던 피부 절개를 통하던 요 아래로 박리가 내려오게 되죠. 상악골 앞에까지 박리가 이루어진 다음에 지방을 싸고 있는 요 격막을 절개하면 지방이 튀어나오게 되거든요. 요 지방을 상악골 쪽으로 꼬매주는 수술 자체가 지방 재배치술입니다. 그렇다면은 이후에 또 추가되는 안와 격막 강화는 무엇이냐? 지방 재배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방이 너무 많아서 여기가 불룩한 경우에는 격막을 단단하게 당겨서 상악골 쪽으로 고정시켜주면은 약간 느슨했던 느낌이 타이트하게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더 위에 남아있는 불룩한 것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방법을 격막 강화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반대로 재배치할 볼륨이 너무 적을 때는 하얀 격막을 더 당겨서 꾸며주면은, 즉 격막 강화와 아주 적은 양의 지방 재배치를 통해서 효과를 더 낼 수 있는, 되게 이율배반적인데 지방이 너무 많거나 오히려 너무 적을 때 격막 강화술을 시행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요 그림에서도 보시다시피 요 하얀 격막을 너무 많이 당겨서 상악골 쪽으로 꼬매주게 되면은 요 안검판이 뒤로 쫙 뒤집어지게 됩니다. 즉 안검 외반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한없이 타이트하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이 안검이 아래로 뒤집어지지 않는 선에서만 안와 격막 강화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안검 지방 재배치술에서 다른 병원들에서 가끔 설명을 들으시는 하안검 지방을 싸고 있는 안와 격막 강화술에 대해서 구조적인 모양과 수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 적용시킬 수 있는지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 내가 이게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는 사실은 의사가 결정하는 건데요. 그래도 수술 전에 아, 안와 격막이 이런 거구나 알고 하는 게 훨씬 좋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